안녕하세요. 정직은 언제나 통한다는 신념으로 일하고 있는 소중한 인연 이동준 매니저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 성능, 안락함, 신뢰성 모든 면에서 만족감을 드릴 수 있는 차량인데요. 특히 이 가성비는 정말 만족하실 겁니다. 현대 그랜저 HG 차량 정보 바로 보시겠습니다. 주행거리 좋고요. 외판 교환, 미세누유 없는 올 양호, 무사고에 한 분이 관리하시던 1인 신조 굉장히 유니크한 조건의 HD 차량인데요. 오늘 이 차량 놓치지 않으시려면 집중하셔야 될 겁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고요. 시 컨디션 체크 바로 해보겠습니다. 전면유리 스톤칩 없이 좋은 관리 상태 잘 유지하고 있고요 본넷 부분도 마찬가지로 아주 좋은 관리 상태 그대로 잘감직하고 있습니다 헤드램프는 프로젝션 헤드램프 적용된 모습이고요 흠집 깨짐 없이 밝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반대쪽 헤드램프 역시 흠집 깨짐 없이 이쁘게 잘 나오고 있고요 범퍼 하단부도 매우 좋은 관리 상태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LED 5구 안개등까지 들어간 모습이고요 더욱더 멋진 모습 보여주고 있네요 그릴 부분 역시 고지상 없을 정도로 매우 깨끗하고요 저희 채널은 투명한 거리를 위해서 번호판 항상 공개하고 있습니다 저는 상담 문의 주실 때이 번호로 문의 주시면 더욱더 빠른 상담 가능하십니다 운전석 측면부로 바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프론트 핸더 매우 깨끗한 관리 상태 잘 보여주고 있고요 휠은 17인치 알로이휠 적용되어 있습니다 주차함집 없이 매우 깨끗한 관리 상태 보여지고요 차의 트레드는 60% 정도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에는 진폭 감응형 댐퍼가 적용되어 있는데요. 노면으로부터 전달되는 진폭의 크기에 따라 감쇄력을 기계식으로 조정하여 다이나믹한 주행시에도 만락한 승차감을 유지하고 조정 성능을 유지할 수 있는 문 댐퍼라고 보시면 될것 같습니다. 훨씬 더 뛰어난 승차감 느껴보실 수 있을 거고요. 사이드미러, 사이드미러 리피터에도 흠집, 깨짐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앞유리, 뒷유리 역시 매우 깨끗한 관리 상태 잘 유지되어 있고요. 앞도어까지 매우 좋은 팔 상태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뒷도어 쪽에는 약간의 사용감은 느껴지는 모습이고요. 이 도어 아래쪽에 스텝 부분도 약간의 사용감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커터 패널 부분까지 문콕이나 단차 전혀 보이지 않고요. 뒤쪽 부분에는 미세한 주차흠집 보여주고 있습니다. 차여트레드는70% 정도 남아있습니다. 후면부로 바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후면 유리도 손쉽 없이 매우 깨끗하고요 선팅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 트렁크 리드 범퍼 부분까지 깨끗한 관리 상태 잘 보여주고 있고요 리어램프 역시 흠집 깨짐 없이 밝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반대쪽 리어램프도 흠집 깨짐 전혀 보이지 않고요 범퍼 하단부까지 매우 좋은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듀얼 머플러 더욱더 스포티하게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 트렁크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동 트렁크는 아니지만 부드럽게 잘 열리고 있고요. 쪽에는 국민 세단 그랜저답게 굉장히 넓은 적재 공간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 긁히기 쉬운 간식분까지 흠집 없는 모습 잘 유지하고 있고요. 이 아래쪽을 열게 되면 넓은 수납 공간과 타이어 리페어 키트 확인되고 있습니다. 주어서 측면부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커터 패널 부분도 양호한 관리 상태 보여주고요 약간의 사용감 정도만 느껴지고 있습니다. 주쪽휠 부분에도 미세한 주차음 집은 확인되고요 사이 트레드는 70% 정도 남아있습니다. 뒷유리, 앞유리 흠집, 깨짐 전혀 보이지 않고요 뒷도 역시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앞도 쪽에도 약간의 사용감은 보여지지만 전체적으로 매우 양호한 관리 상태 잘유지되어 있고요 사이드 미러, 세드 미러 리피터에도 흠집, 깨짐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프론트 핸드 부분까지 문콕 단차 전혀 확인되지 않은 아주 좋은 관리 상태 잘 유지하고 있고요 앞쪽 휠 부분도 주차음 집 없는 모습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타이어트레드 60% 정도 남아 있습니다. 전체적인 외관 관리 상태 모두 살펴봤는데요. 중고차 특성상 약간의 서양감을 제외하고는 굉장히 좋은 관리 상태 잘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과연 실내도 이렇게 깨끗할지 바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탑승하시겠습니다. 시트는 최고급 나파가죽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흠집 모염 없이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약간의 서양감은 느껴지고 있네요. 앞레스트 역시 깨끗한 관리 상태 잘 유지되어 있고요. 이쪽을 열게 되면 이곳 컵홀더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앞쪽으로는 이열에어 벤트 보여주고요. 사용감 없이 매우 깨끗하네요. 뒷좌석 열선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작동도 잘 되고 있습니다. 도어트림 관리 상태도 매우 깨끗하고요. 고급스러운 모습도 잘 보여주고 있네요. 대시보드와 센터패시아의 각종 부분들도 양호한 관리 상태 보여주고요. 약간의 사용감 정도만 느껴지고 있습니다. 깔끔한 인테리어가 돋보이네요. 운전석 전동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시트 컨디션까지 흠집이나 오염된 부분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약간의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고 보시면 될것 같습니다. 조수석에도 전동 시트 확인되고 있고요. 조수석 시트도 흠집이나 오염된 부분은 보이지 않습니다. 약간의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고 보시면 될것 같습니다. 손이 직접 닿는 핸들 부분까지 깨끗한 관리 상태 보여지고 있고요. 이쪽은 고급스러운 우드 그레인 내장재로 마감 처리되어 있습니다. 핸들 열선 버튼은 이쪽에 있고요. 일반 크루즈 컨트롤 일반 크루즈 컨트롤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대기판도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정확한 주행거리 84,496km 주행한 차량입니다 천장에는 고급스러운 스웨드 이 내장재로 마감 처리되어 있고요 사용감 없이 깨끗한 관리 상태에 유지되어 있습니다 흡연 흔적은 전혀 보이지 않네요 천장엔 LED 룸램프 밝게 붙이고 있고요 이쪽에 선글라스 케이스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는 ECM 룸미러 보여지고 있고요 흠집, 깨짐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하이패스 카드는 이쪽으로 넣어주시면 되고요 내비게이션은 지니 내비게이션 확인되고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작동해보겠습니다. 아주 깨끗한 화질로 잘 나오고 있고요. 센터페이스의 다양한 버튼들도 흠집이나 까진 부분 전혀 보이지 않고요. 모토 에어컨 적용됐습니다. 작동도 잘 되는 모습이고요. 그 아래쪽에 보시면 미디어 조작 버튼과 공조기 조작 버튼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쪽을 열게 되면 수납공간 확인되고요. USB 단자와 옥 u 단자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클래식한 기어노브까지 매우 깨끗한 관리상태 잘 유지되어 있고요. 열선시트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동 잘 되고 있고요. 이쪽을 누르게 되면 이거 컵홀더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키는 두개 보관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나가서 마무리 정리 도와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매우 양호한 관리상태의 그랜저 Hg 함께 살펴봤습니다. 등록증과 성능지 보시겠습니다. 등록증. 저희는 직접 매입한 100% 자사 매물만 취급하고 있습니다. 역시 중고차는 실차주에게 구매하셔야 더욱더 저렴하고 합리적인 구매에 가능하실 겁니다. 성능지. 외판 교환, 미세누유 없는 올 양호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용도 이력까지 없는 한 분이 관리하시던 1인 신조 차량입니다 저희는 엔진오일 교환 서비스와 출고 점검까지 해드리니까요 걱정 없이 기름만 넣고 타시면 될것 같습니다 오늘 보신 이 완벽한 이력의 그랜저 HG 성능 걱정 없이 단돈 1,050만 원으로 가져가 보세요 후회 없으실 겁니다 오늘 보신 이 차량이 마음에 드셨다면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전화 주세요 제가 직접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좋은 차는 타는 순간 알고 좋은 인연은 만나는 순간입니다. 꼭 뵙고 싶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과의 소중한 인연을 만들어 가고 싶은 이동점 매니저였습니다. 감사합니다.